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더 빠르게, 더 강하게, 더 선명하게 행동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 대변인 강미정입니다. 공수처는 나경원, 한동훈 등 국민의힘 대표 후보들을 소환해 조사하라. 국민의힘 대표를 선출하는 전당대회가 조금 더 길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동훈, 원희룡, 나경원 후보가 서로를 공격하는 와중에 검찰 독재 정권의 민낯을 폭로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 씨의 댓글팀 운영, 한동훈 후보의 법무부 장관 시절 여론조성팀 운영 등은 조만간 특검의 수사 대상이 될 겁니다. 여기에 오늘 또 하나가 추가됐습니다. 국회 선진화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나경원 후보가 공소 취소를 청탁했다는 사실이 청탁을 받았던 한동훈 후보에 의해 폭로됐습니다. 충격적입니다. 한동훈 후보의 폭로는 오늘 오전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나왔습니다. 한 후보는 나 의원님께서 저에게 본인의 패스트트랙 사건 공소 취소해달라고 부탁하신 적 있으시죠? 라고 말했습니다. 나 후보가 한 후보의 법무부 장관 시절의 무능력을 공격하자 한 후보가 반박하는 와중에 나 후보의 범법 사실을 폭로해버린 겁니다. 나 후보의 답변이 가관입니다. 나 후보는 저의 유무죄에 관한 것이 아니라 우리 헌법과 법치를 바로 세우느냐 아니냐의 문제라고 답합니다. 그게 제헌절에 할 소리입니까? 자신의 유무죄를 다투는 공소를 취하해달라는 청탁을 하면서 그게 법을 바로 세우는 정의라고 주장하는 꼴입니다. 과대 망상이죠. 한 후보가 언급한 패스트트랙 사건이란 2019년 야당들이 선거법과 공수처법 등을 패스트트랙 안건으로 상정하려 하자 국민의힘의 전신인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물리적으로 저지한 사건을 말합니다. 당시 자유한국당 원내대표였던 나경원 후보는 건설 현장에서 쓰는 이른바 빠루, 노루발 장도리 혹은 쇠지렛대를 말하는 도구죠. 빠루를 들고 앞장서서 빠루 여신이라고 불린 적이 있습니다. 나 후보 등은 국회의원 간의 몸싸움, 물리적 충돌을 막기 위한 국회 선진화법 위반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그런데 2024년 현재까지 1심 판결도 나지 않았죠. 한때 판사였던 나 후보가 한 전 법무부 장관에게 공소취하 청탁을 했던 것처럼 재판부의 재판 연기를 청탁했을지도 조사해봐야 합니다.
조국혁신당이 권합니다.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는 오는 7월 23일 국민의힘 전당대회장으로 미니버스를 보내 전당대회를 마치고 나오는 국민의힘 대표 후보자들을 바로 소환해 조사하길 바랍니다. 대표 당락과 관계없이 나 후보가 수사권과 기소권을 독점하고 있는 검찰에 위법한 청탁을 했는지 조사해야 합니다. 한 후보가 법무부 장관 시절 댓글팀 혹은 여론조성팀을 운영했는지 조사해야 합니다. 공수처는 집권 여당 주요 인사들의 청탁과 압력에 흔들림 없이 법과 원칙에 따라 엄정하게 조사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브리핑하겠습니다. 특검을 통해 이종호의 이권 카르텔과 국정 난맥상의 실체를 밝혀야 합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기꾼 이종호는 안 끼는 데가 없습니다. 내가 VIP한테 얘기할 테니 절대 사표 내지 말아라. 임성근 전 사단장 구명로비 의혹을 증폭시킨 이종호의 육성입니다. 이종호는 자신이 언급한 VIP는 김건희 여사라고 실토했는데 이번에는 수사외압 경찰 간부 징계 무마 의혹에도 이종호가 연결됩니다. 도대체 이종호는 뭐 하는 사람입니까? 홍길동도 아닌데 왜 국정 곳곳에 무자격자가 어른거리는 겁니까? VIP 믿고 호가호위하는 건가요? 어제 MBC 보도에 따르면 다국적 마약 조직의 필로폰 밀수 사건에 연루된 세관 직원들을 수사하던 중이던 영등포 경찰서 수사팀에 전혀 지휘라인과 무관한 서울경찰청 소속 경무관이 전화를 걸어왔다는 겁니다. 세관 수사 내용까지 밝히는 건 야당 좋은 일만 시키는 거다라면서 압력을 가해왔다는 건데요. 그 경무관이 바로 이종호가 모 서울 치안감 별 2개 달아줄 것 같아. 우리가 그 정도는 데리고 있어야 되지 않냐? 라고 경찰 승인 인사에 관여한 것처럼 말한 바로 그 사람입니다. 관련 의혹을 접한 경찰청장도 격노해서 조 경무관에 대한 감찰을 지시했고 수사 외압 사실이 확인돼 징계 청구됐지만 정작 중앙징계위원회는 불문 처리, 즉 징계를 하지 않았습니다.
부적절한 통화를 한 것은 맞지만 책임을 물을 정도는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법원은 모 대기업 회장이 경호원을 대동해 보복 폭행한 사건에 대해 내사 중단 및 이첩 지시한 경찰 고위 간부 등에 대하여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가 성립한다고 판단한 바 있습니다. 감찰에서 수사로 전환해야 마땅한 사건인데도 정부는 징계조차 필요 없다고 합니다. 이종호의 언급처럼 승진 심사를 앞두고 징계가 내려지면 승진 작업이 용이하지 않자 불문 처리한 것입니까? 이종호가 임성근 전 사단장에게 해줬다는 것처럼 조모 경무관에 대해서도 구명 로비 한 건가요? 이종호가 무슨 공무원 민사 해결사입니까? 누가 이종호에게 그런 완장을 채워준 겁니까? 한편 채해병 순직 사건 관련 수사외압 의혹을 수사 중인 고위공직범죄수사처도 한심합니다. 사건 배당권을 행사한 공수처 부장검사와 공익신고자를 조사한 담당 검사가 이종호의 변호인으로 활동한 것이 드러났습니다. 설마 거액의 수임료를 안겨준 의뢰인을 깜빡했다거나 동명이인으로 착각하고 업무를 수행한 것은 아니겠죠? 모른 척하고 이종호의 변호인 이종호에 대한 공익신고자를 조사한 격 아니겠습니까? 왜 공수처가 차고 넘치는 단서를 쥐고도 이종호에 대한 압수수색 한번 못하고 주저하는지 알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공수처는 소속 검사들이 공직자의 이해충돌 방지법을 위배했는지 여부에 대해 신속하게 감찰을 실시하십시오. 결국 특검만이 답입니다. 조국혁신당은 채해병 특검법 재의결을 위해 당력을 집중할 것입니다. 조국혁신당은 무자격자에게 의한 국정농단 의혹에 있어 비선 실세의 등극을 앞두고 있는 주가 조작 사기꾼 이종호의 이권 카르텔과 그로 인한 국정 난맥상의 실체를 국민 앞에 낱낱이 밝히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